안녕하세요. 토비올렛 에버가든입니다. 이번 내용은 화무 축제로 추가된 앵파 방어구를 활용한 식사권 파밍 세팅 소개입니다. 화무 축제 기간 동안 앵파 방어구를 착용하고 퀘스트를 완료하면 추가 보상을 얻을 수 있는데, 이벤트 퀘스트 그라비모스 수렵이 식재료와 식사권 파밍에 좋음으로 준비해봤습니다. 가급적 아티어까지 제작하지 않아도 밀렵이 가능하게 세팅했으니 부담없이 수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사용된 무기의 간단한 소개입니다. 아티어까지 제작하지 않아도 밀렵이 가능한 제작 무기인 파도포 달가프입니다. 우드 투나 파생으로 역회심이 아쉽긴 하지만 높은 기초 공격력 덕분에 괜찮은 성능입니다. 순행탄도 8발이며 포스샷을 3레벨까지 지원한다는 것이 장점이고요. 반복 수렵으로 너무 스트레스 받지 않기 위해 가성비로 사용하기 좋은 무기이겠습니다. 다음은 아티어 해보의 무기 소개입니다. 기존에 제작해두셨던 물속성 아티어 해보가 있으시다면 그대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물속성 아티어 무기의 복원 옵션 고점은 기초 공격력으로 전부 사용하는 것이겠지만 랜덤성이 있기 때문에 장전수 2개와 기초 공격력으로 어느 정도 타협하셔도 됩니다. 앵파 방어구를 활용한 그라비모스 수렵에 가장 적합한 무기는 오히려 독속성 아티어 해보인데요. 방어구에서 공세를 4레벨까지 지원하는데 마침 그라비모스의 독 내성도 낮아서 독탄 활용이 좋습니다. 두 발만 쏴도 처음 독 상태 이상이 바로 발생하니 클리어 타임을 당기기에 적합합니다. 독속성으로 제작해도 순행탄을 지원하며 장전수 강화 하나만 추가하여 6발로 맞춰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아티어 라보의 무기 소개입니다. 속사 모드 사용이 끝나면 힘이 빠지긴 하지만 단기간 빠른 수렵하기에 적합합니다. 솔플보다는 작정하고 합을 맞춰 빠르게 수렵하는 데 추천드립니다. 장전수 강화 2개의 복원 옵션으로 6발을 맞춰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어서 사용된 세팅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선 앵파사 세트를 활용한 파도포 가성비 세팅입니다. 앵파사 세트는 추가 보수가 조금 더 높고 공격력과 방어력을 어느 정도 올려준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만 사용되는 스킬이 다소 한정적인데 도전자 5레벨로 기초 공격력을 올려줬습니다. 남은 이 슬롯은 파도포가 역해심인 탓에 혼신을 넣기보다 편한 수렵을 위해 방음주를 선택했습니다. 방음주를 넣어도 그라비모스를 1분 초반대로 수렵하기에 문제는 없고요. 사법주는 적정 거리를 길게 해주지만 최소 적정 거리도 줄여주므로 좀 더 붙어서 쏘기 위함입니다. 이 내용은 잠시 뒤 실전 사용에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아티어 해보의 경우는 귀마개 3레벨을 혼신 3레벨로 바꾸셔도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앵파 2세트와 고어 2세트를 혼합으로 사용한 세팅입니다. 앵파 4세트보다 추가 보수가 약간 적긴 하지만 스킬을 더 챙겨 빠른 수렵에 적합합니다. 단시간 빠르게 수렵하는 것이 목적이므로 광용증 극복으로 인한 전화위복을 활용했고요. 전화위복의 지속시간이 짧긴 하나 빠르게 수렵한다면 괜찮게 활용될 수 있습니다. 서로 합을 맞춰 빠르게 수렵하는 밀렵에 최적된 세팅이겠습니다.
よろしくね。ギルドからの支給品がありますよ。
이렇게 화무 축제 기간에 사용되는 앵파 밀렵 세팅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랜덤성이 좀 있긴 하지만 식사권 파밍에 괜찮은 효율이라 많이들 그라비모스를 수렵하고 계시네요. 워낙 빠르게 수렵되는 편이라 이벤트 기간 동안 하루에 10번 정도로 수렵하셔도 충분하겠습니다. 그럼 이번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이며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